어.
네.
어르신이 가까이 왔는데도 지금 도망가질 않고 점프해서 자리를 피하는 그런.
네. 동물도감의 처음이에요. 그 섬진강에서 잡았던 거는 이제 고, 야, 대망의 까지.
아, 성훈 씨 드디어 저희가 전주에 입성을 했습니다.
네. 아, 근데 저는 좀 부담감이 커요.
왜?
왜냐면 그동안 만경강 본류 쪽으로는 많이 해봤는데 전주천은 사실상 거의 처음이다 보니까 좀 긴장이 좀 되거든요.
아, 저는 방송국이 전주에 있는데도 전주에서 촬영한 게 처음인 것 같은데?
네. 어? 아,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어, 어.
항상 나를 아침 일찍 새벽에 보내더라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동물의 활동 시간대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활발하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이 아침 일찍 준비할 수밖에 없었죠.
예. 아, 그러면 전주천.
네.
우리 전주에서 전주천에 왔는데 전주천에서는 뭘 볼 수 있는 건가요?
네네. 생태 지표종이라고 할 수 있는 수달.
수달.
수달이 가장 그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전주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동물 수달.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 호인 수달은 전주천과 삼천 등에서 간혹 목격되면서 전주하천의 생태복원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성훈이가 잘 모르니까 준비한 게 있잖아요.
네.
또 우리가 모신 분이 있습니다.
그쵸. 저 혼자만으로는 되게 버겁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금개구리 하실, 하실, 아, 금개구리 했을 때 오- 오셨죠.
네.
네. 환경연 처- 처장님이신 네, 문지연 처장님께서 오셨습니다.
아, 들어오시죠.
들어가면 됩니까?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한번.
네. 아, 또 인사드립니다. 전북환경운동연합 문지연이고요. 오늘은 또 전주천에 오셨으니까 어, 제가 또 환영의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시민들이 맨날 찾고자 하는 전주천이었는데 요즘은 좀 시민들이 좀 마음이 아파하는 공간이 됐습니다. 다시 시민들이 찾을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만들어 가는데 성훈이도 같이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왜 왔습니까?
아, 이제 또 이제 의뢰인분께서 나오실 텐데 무성 씨한테도 그동안 이야기로만 전해 들었어요.
아,
처음 뵐 텐데 그 김현태 교수님이라고, 네, 그분께서 아마 오늘 의뢰인으로 나와 주실 겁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교육대학교 과학교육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김현태 교수입니다. 저는 전주천에 와서 생물을 채집하고 확인하고 연구하는데 학부생 때부터 심혈을 기울이고 노력해 왔는데, 그러한 과정 속에서 이 전주천이 얼마나 잘 보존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함께 소개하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전북 동물도감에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주에 숨어 있는, 전주천에 숨어 있는 보물들을 찾아봐야 될 것
네.
음, 음.
같은데, 처장님, 이 시간대는 어떤 걸 볼 수 있나요, 저희가?
네. 어, 우선은 지금 볼 수 있는 게 전 저번에도 한번 왔었을 때 여기 앞에 보면 흰목 물떼새가 한번 보였었고요.
어.
어,
그리고 당연히 시리도 보고 저는 저녁에 밤 여덟 시에 오면은 여기에서는 수달을 항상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많은 도심에서 수달을 본다고는 하지만 지-, 도심 안에서 수달 보긴 정말 어려운
아,
음.
곳인데 전주는 정말 복이 받았죠. 수달을 언제든 볼 수 있는 공간이 됐다라는 거, 시민들, 그 다음에 전주시, 시의회가 함께 노력해서 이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어, 찬찬히 보시면, 더 자세히 보시면 더 많은 것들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저희 한번 이동 한번 해보시죠.
네, 이동하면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시죠. 네, 나가시죠. 네.
전주천은 전주 도심을 관통해 만경강으로 합류하는 이십사 킬로미터 길이의 하천입니다. 숱한 생명들을 낳고 또 키워온 곳, 자연 생태 환경이 잘 보존된 생태 하천이죠.
아니, 저희가 지금 흔적을 찾으러 가고 있는데, 아, 풍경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우리 전주천의 의미가 또 남다를 것 같아요, 우리 처장님한테는.
음, 맞아요.
어, 전주천 하면은 이십 년 동안 시민들이 만들어 놓은 곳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동물들이 왔고 물고기들이 왔어요.
네.
그러더니 시민들도 오게 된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재는 동물들이 떠나게 되고 물고기가 떠나게, 떠나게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되면 당연히 시민들도 그다음에 관광객도 떠나게 되잖아요. 저는 지금에 있는 생태계를 잘 보존하는 게 전주시가 가야 될 앞으로의 방향, 개발보다는 보존이 필요할 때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사람들이 자주 이용을 하니까 사람들 편의성이 좀 맞춰야 되는 게 아닌지.
지금 야생동물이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 사람이 다니는 길과 야생동물이 다니는 길이 달라요. 그거를 분리해 놓은 게 지금 현재의 모습이거든요.
아.
예전에 억새 다 밀었잖아요.
네네.
억새를, 억새의 공간이 야생동물이 쉬, 쉬고 다닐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전주천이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진짜 적재적소의 공간이다.
어.
이게 정말 보여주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버드나무 벌목할 때 시민들이 막 되게 화를 많이 냈잖아요. 저는 그때 알았어요. 아, 시민들이 전주천에 정말 말 그대로 생태계의 서비스를 받고 있구나.
아.
음, 앞으로 전주시가 전주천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보존하는 쪽으로, 생태계를 보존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음. 성훈 씨는 저희 그 전주천 이렇게 한번 둘러봤을 때 전주천은 어때 보여요?
네네. 저도 처장님하고 비슷한 맥락이죠.
어, 제가 그 전주천 어렸을 때 갔을 때는 좀 수질이 지금처럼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정비를 해서 뭐 수달이랄지 다양한 동물들이 이제 살고 있는 그런 이제 생태 하천으로 거듭이 났는데 어, 이렇게 가까워 오기까지 많은 노력이 있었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그 모습 그대로 좀 지키면서 동물과 사람이 진짜 공존할 수 있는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찐이 아빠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별로 생각한 게 없어가지고 오늘 전주천, 저는 전주천을 걸어보지 않았습니다.
전주천 걸어봤어요? 안 걸어봤어요?
전주천 하류를 걸어봐가지고, 예, 그때 자전거만 타봐가지고 별 느낌이 없었는데 항상 여기는 먹으러만 오고,
아, 네. 어, 음, 네. 어, 네.
음.
예.
풍광은 좋지 않았나요, 그래도?
아, 어마무시하죠. 이 정도면 어디 가서 볼 수 없는 천이다.
네. 음, 네.
하지만 저는 만경강이 더 이쁜 것 같은데. <laughs>
연간 천만 명이 찾는 한옥마을을 끼고 흐르는 전주천에는 법적 보호종인 수달삭과 고유 어종인 쉬리 꺽지 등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주천에서 만나는 귀중한 보물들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우와, 저거 뭐예요, 성훈 씨?
아, 저거 많이 봤잖아요.
예.
왜가리.
왜 왜가리는 맞긴 맞아.
네네.
근데 왜 이렇게 위풍당당하게 서 있지?
좀 틀리죠. 하폭이 크기 때문에 얘네들이 그 경계를 덜하죠. 그래서 좀 사람과 가까운 거리를,
어. 아니, 저거 봐봐. 어. 어르신이 가까이 왔는데도 지금 이제 도망가질 않고 점프해서 자리를 피하는 그런 왜가리네.
네. 그 보통 보면은 그 도심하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 사람들이 가- 가까이 지나다녀도 도망가지 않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폭 자- 자체가 이렇게 넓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항상 사람이 익숙한 거죠. 이 왜가리도 그렇고 백로도 그렇고.
오.
그리고 사람들이 해치지 않는 걸 아는 거겠죠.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역시 전주천은 사람과 동물의 공존하는.
네. 그- 그래서 항상 보면 느끼는 거지만 좀 시골일수록 좀 사람들에 그 대한 그 경계가 심하고 또 이제 도심하천일수록 이제 사람의 경계가 상대적으로 좀 더 덜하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왜가리를 우리가 왜가리 편도 했고 수없이 봤는데도 저렇게 위풍당당한 모습은 처음 보네요.
네. 네네. 네.
외관이 다 도망갔어요?
네.
항상 도망가죠, 저희는.
아, 진짜요?
멀리
예.
어.
있어도 이제 잘 도망가고 사람 보면 도망가고 좀 경계가 심한데.
아, 일단 저희가 차, 카메라로 먼저
음.
네.
이렇게 쫙 가서 한번 날아가는지
네.
네.
어디까지 우리가 저거 하는지도 확인 한번 해봐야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가시죠.
네.
그러게요. 실제로 가까이 다가가 촬영을 해봤는데요. 정말 가만히 있다가 거의 다 왔을 때 휘리릭 날갯짓하면서 날아가는 왜가리. 오랫동안 전주 시민들과 함께 전주천을 지켜온 보물 같은 존재네요.
어, 이 앞에 있네요, 여기.
아, 벌써? 벌써 흔적이 있는 거야?
예, 근데 좀 오래되긴 했지만
예.
음.
이게 바로 수달 배설물이에요.
이게, 이게?
네, 비도 오고 해서 원래는 더 크게 있었겠지만 비 와서 쓸려 나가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얼마 안 남은 거죠.
어. 응.
네, 그 일부라도 지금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아. 아, 여기는 조금 마른 게 조금 있네.
네.
여기는 딴, 싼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네, 처음에는 이렇게 액체 성분도 많이 있고 색깔도 좀 어둡지만 이게 계속 부식되고 오래되니까 하얗게 바뀌는 거예요.
아.
수달뿐만 아니라 다른 짐승들도 오래되면 하얗게 바뀌거든요.
그럼 우리가 여기에 살고 있는 게 수달 말고도 삭도 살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삭동하고 수달동하고 구분하는 방법이 또 별도로 있어요?
있겠죠. 어, 일단은 삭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 삭도 물고기도 잡아먹지만 그 땅 위에 있는 좀 먹이를 많이 잡아먹죠. 그러니까 쥐.
아, 쥐 이런 거 고양이과니까 확실히.
그렇죠. 그래서 어, 쥐가 주식이기 때문에 삭똥은 쥐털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어,
음.
가시가 많이 있으면은 거의 그 수달똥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수달이고, 수달 족제비는 가시가 조금 이- 있고, 삭은 쥐털이라든지 뭐 이런 털들이 조금 섞여져 있는.
네, 그렇죠. 네,
아,
비닐, 비닐. 물고기를 먹으니까 대부분 비닐이 또 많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찾아보면
아,
물고기 가시와 뼈.
비닐 보일 거예요, 아마.
아,
맞습니다.
만져보시고 싶진 않으시죠?
아, 예, 예. 딱히 만져보고 싶진 않습니다.
네.
아,
예. 그 정도로 제가 자연에 그렇게 깊숙하게 관여하고 싶진 않아요.
아니, 그동안에 많이 찍었는데 안 만져봤어요?
아,
만질 기회를.
한 번 정도는 네, 피디님, 예, 소장님 말씀대로.
아, 싫은데? <laughs> 싫은데?
<laughs> 아,
내가 굳이 왜?
더 큰 거를 만져볼까요, 그럼?
아, 예, 그럼 가시,
아, 네.
아,
가보시죠. 예,
<laughs> 네.
네네네.
그쪽 아시죠?
네. 갑시다. 저 안으로 좀 가면 보일 것 같습니다.
생태하천으로 거듭나 전주의 자랑이 된 전주천. 생명이 깃들어 사는 자연 환경에 초점을 맞춰 복원과 보존이 이루어져서인지 곳곳에 보물 같은 공간이 숨겨져 있답니다.
와,
조심하세요.
네네.
와, 소장님, 여기 장난 아닌데요?
조심하세요. 네. 네.
우와, 진짜 어마무시하네.
저 지난 삼월 달에 여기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발자국들이 이렇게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아, 근데 뭔가 만경강에서도 봤던 풍경인데 거의 흡사한 곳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되게 좀 놀랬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이쪽으로 안 다니니까
와,
음.
동물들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쉬기도 하고.
오, 그렇구나.
그렇죠.
소장님, 이렇게 많은지 알고 계셨어요?
저희가 이천십칠 년도에 그, 어, 저기 청소년 아이들하고 수달을 찾으러 맨날 다녔었어요.
네.
근데 맨날 그때는 흔적, 발자국 조금 한 번, 두 번 뭐 이렇게 똥 이렇게 보고 이렇게밖에 안 봤는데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칠월인가 그때 수달이 딱 내 앞에 나타난 거예요.
오, 와, 바로 앞에?
바로 앞에요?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수달을 이렇게 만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친근하게 안 도망가는 거예요.
만지면 바로 깨물 텐데.
그죠?
알아보신 거죠, 사장님?
아, 아, 그래요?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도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에서도 봤어요.
예.
같이 그때 봤었고 그 영상이 전주의 최초 생생한 모습.
어, 어, 아. 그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에서 찍은 건가요?
네, 맞아요. 그 다음날 바로 찍었어요.
아.
그때도 저는 발자국도 잘 못 알아봤고요. 똥만 알아봤는데 여기 오니까 다 있더라고요. 내가 알고 있는 기어달, 포유류 다 있습니다.
어.
여기 전주 다니는, 네, 다 있습니다.
네, 전주천에 볼 수 있는 포유동물들은 다 있다.
아, 그러면 우리가 하나하나씩 좀 자세히 살펴보시죠.
네. 네, 맞습니다.
일단은 저기 조금 마른 게 있어. 마른 게 이렇게 좀 쌓여져 있는데 그거 먼저.
어?
그게 뭐야, 성훈아?
일단은 가까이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일단은 발자국으로도 흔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어, 어
네,
한번
가보시죠. 네,
가봅시다.
가봐서, 네.
가보시죠.
네.
사람들은 알 수 없었던 동물만의 세계가 있었다니 그 흔적을 찾는 세 분 마치 탐정이 된 것 같은데요.
그래, 이게 궁금하단 말이야, 이게. 다른 데는 다 젖어 있는데 얘만 조금 말라 있고. 지금 이게
지금 또 그리고 발자국을 보니까
네.
아, 이렇게 쌓여 있는 게 뭔가요?
제가 봤을 때 수달이 좀 똥돌 같은 경우가 똥돌이 많이 있으면 그 위에 이제 배설을 하지만 좀 마음에 드는 돌이 없을, 없을 때.
음.
음.
아, 마음에 드는 화장실이 있어야 변을 보는.
네. 그렇죠. 걔네들도 그게 화장실이면서 동시에 영역을 표현하는 일종의 방법인데요.
음.
아, 똥돌이 그러면 영역 표시 겸 화장실인 거네요?
네, 근데 그 주변에 똥돌이 없거나 좀 마음에 드는 그런 돌이 없을 때 발로 흙을 모아요.
네, 없어요. 음.
흙을
아,
음.
모아서 좀 봉분을 쌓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배설을 하는 습성이 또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여기는 수달이 있는 거고.
모래가 있는 경우에 좀 이런 행동을 많이 보이죠.
음.
아, 그렇구나.
저는 이거 처음 봤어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쭉 수달을 봤지만
<laughs> 아,
응.
이렇게, 이렇게 해놓은 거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음.
어.
전주천의 귀한 보물 수달은 곳곳에 흔적을 남겼는데요. 천을 따라 여러 장소에 배설물 등으로 영역 표시를 해놓기도 합니다.
그럼 얘네들은 도대체 전주천에서 어떤 물고기를 먹고, 이 험한 길이잖아요.
음. 네. 음.
남고산성에서 내려오는 이 험한 길을 이렇게 뚫고 이제 어떤 게 그렇게 맛있을까?
네.
저도 궁금합니다.
근데 어쨌든 전주천 하면은 되게 물이 맑기로 유명하잖아요, 지금 현재.
뭐가 맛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많은 물고기가 있을 텐데 얘네들이 어떤 물고기를 잡아먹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수달도 많고 삭도 지나다니는 거고, 그래서 과연 어떠한 물고기들을 오늘 잡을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아, 그거 빨리 가보시죠.
네.
네, 네.
다양한 생명들이 살아 숨쉬는 전주천. 이번에 만나볼 전주천의 보물은 뭘까요?
아, 저희가 이렇게 전주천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네. 아, 네.
여기서 우리가
네.
수달이 먹을 수 있는, 수달이 좋아하는 그런 걸 오늘 잡아보는 거잖아요.
예, 물고기를 저 보기 위해서 딱 왔잖아요.
네.
네.
근데 성우 씨가 물고기를 잘 못 잡잖아.
전주천은 처음이에요.
아니 뭐 만경강에서도 잘 못 잡는데 뭐.
네. 근데 일단 제 방법 자체가 좀 피디님이랑 같이 좀 물고기를 잡을 때 좀 뭐가 좀 좀 잘 안 되는 것
네. 아, 됐고!
안 맞아?
같아요.
안 맞아.
오늘은 처장님이
<laughs>
음.
크, 요청을 또 한 분이 계시죠.
네.
그렇죠.
그때 우리 임실 납자루 할 때도 많이 도와주신 분.
음. 아주 든든한 분이죠, 진짜.
뭐 족대를 던져서 잡어 이 양반은 물고기를. 아, 성무성 씨
예, 예.
네.
모시죠. 아, 들어오십시오.
오.
아, 우리 처장님 옆쪽으로.
네.
네.
이쪽으로 오실까요? 네.
네.
<laughs>
<laughs> 무성 씨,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이천에서 온 물들이 연구소 성무성이라고, 성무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민물고기에 미쳐서 십칠 년째 지금까지 물고기를 잡으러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성 씨, 전주천에서는 어떤 물고기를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전에 잡았을 때는 쉬리하고 참종개, 꺽지, 칼납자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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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참갈겨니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고유어종들 한 십여 종
네. 음.
와, 어.
정도를 이 일대에서 잡았습니다.
와, 진짜 다양하게 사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은 어떤 걸 목표로?
우선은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전주천의 명물이라고 할 수 있는 쉬리와 참종개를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러면 저희가 별다르게 도와줄 게 있나요?
있습니다. 수망 던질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옆에서 족대를
음.
아.
들고 통 들고 따라오셔야 하시는 분이 한 분은 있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수발이죠, 한마디로.
네.
예, 예.
수발을 들어야 될.
네.
아, 당연히 성훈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 잠깐만요. 저한테 너무 몰리는 거 아닌가, 지금 시선이? 그러니까 이거는 복불복으로 하시죠. 가위바위보가 좋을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
그 저는 참고로 네 괜찮은데 저는 참고로 주먹을
처장님 괜찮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내겠습니다.
그럼
아,
네.
저 가위를 내야겠네요.
그러면
네.
아,
저도 주먹을 내겠습니다.
<laughs> 네. 주 주먹을 네.
<laughs> 아 잠깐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생명이 숨쉬고 사람과 자연이 더불어 살아가는 도심 속 푸른 물길 전주천. 이곳에는 어떤 물고기들이 살고 있을까요?
들어갈게요, 이제.
네, 들어오세요, 얼른.
예.
오, 고기가 많다.
어우, 야, 쉬리.
이십 분, 족대 얼른 펼쳐주세요.
예. 야, 쉬리 나왔고. 오, 참갈겨니. 야, 진짜 확실히 무성 씨가 있으니까 피디님이랑 같이 할 때는 이 한 마리 잡기가 그렇게 힘들더니. 어.
몸이 길고 옆으로 납작한 참갈겨니. 얼핏 보면 생김새가 피라미와 닮았지만 피라미보다 머리가 크고요. 양옆에 굵고 어두운 푸른색의 세로띠가 있습니다.
자, 이게 동물도감의 쉬리는 처음이에요. 그 섬진강에서 잡았던 거는 이제 참쉬리고, 야, 대망의 쉬리까지.
와, 오늘 확실히 무성 씨와 함께하니까요. 더 다양한 물고기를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역시 전문가의 손길은 다른가 봐요.
큰 게 참갈겨니, 작은 게 쉬리입니다.
잠시 쉬고 있는 찐이 아빠와 달리 훈이 삼촌과 무성 씨는 물속 보물 찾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특히 방금 찾은 쉬리나 참갈겨니와 같은 물고기는요, 정말 맑은 물에만 살기 때문에 이곳 전주천이 얼마나 잘 보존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종이기도 하죠.
이거는 보여주세요.
자, 돌고기. 어휴. 오, 오, 오. 돌고기. 자, 좀 어리죠? 오케이. 꼬린, 꼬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찾아본 전주천의 보물들, 지금 만나볼까요?
자, 이렇게 전문가와 함께 물고기를.
네. 아, 금방이죠?
그니까 아유, 성훈 씨랑 하는 건 어마무시하던데.
전문가와 하니까. 아, 개고생했죠, 진짜.
네.
네. 속된 말로.
그러면 우리가 뭐부터 볼까요?
네, 일단 전주천 하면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쉬리! 쉬리부터 볼 겁니다.
쉬리.
네.
아,
저희가 섬진강에서는 이 참쉬리를 했지만 사실상 쉬리는 처음이거든요.
네.
전주천의 대표 어종 쉬리. 전주천이 복원됐을 때 가장 먼저 찾아온 반가운 녀석입니다.
네.
물이 맑고 그다음에 아까 말했던 여울하고 소가 있기 때문에 물이 빠른 곳에서는 쉬리가 산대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들이 있어서 저는 쉬리가 돌아왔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쉬리가 없을 때가 있었잖아요.
음. 네.
음.
쉬리가 발견되고 없을 때는 왜 없었던 거죠?
그때는 물이 조금 더러웠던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울하고 소도 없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뭐지, 물살이 빠르거나 물살이 좀 느리거나 이런 구조들이 아니었다 보니까 물고기들이 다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러면 임실에서 섬진강에서 봤던 참쉬리하고 여기하고의 차이점.
네. 아, 예, 꼭 언급을 해야죠. 원래는 같은 쉬리라고 이제 알고 있었지만 이제 그 구분할 수 있는 요인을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잖아요.
네네.
이 지느러미, 여기 있는 가슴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 배 지느러미 이 전부가 어, 일반 쉬리는 이 검은색 그 줄무늬가 이어져 있지 않아요. 뚝뚝 끊겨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참쉬리는 그 검은색 줄무늬가 이어져 있어요. 연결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임실에서 봤던 쉬리는 참쉬리는 이어져 있는 거고, 전주천에서 볼 수 있는 쉬리는
그 차이로. 그렇죠. 예. 좀 단면으로 좀 조금씩 끊어져 있다.
쉬리.
쉬리 새끼들도 많이 잡혔기 때문에 여기가 쉬리 서식지다
맞아요. 예.
음,
라는 걸 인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이거는 뭐죠?
이거는 저희가 고산천에서 그동안 확인했잖아요.
네네.
전주천에서는 또 처음으로 또 잡아보는 참종개입니다.
음.
예.
참종개는 모래와 자갈이 있는 깨끗한 수질에서 서식하는데요. 모래를 걸러서 부착조류와 수서곤충을 잡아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렇게까지 쉬리 다음으로 참종개를 소개를 하는 거 보면
네.
음.
참종개가 되게 전주천에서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또 얘네들이 돌틈을 좀 좋아하거든요.
아.
돌틈 그리고 그 보 아래쪽, 보 아래쪽 이제 여울이 있는 곳을 또 좋아해요. 그곳에 산란도 하고 또 그곳에 붙어있는 뭐 부착물, 유기물 이런 것들을 걸러 먹기 때문에 그 전주천 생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또 지표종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음.
네, 이거는 뭡니까?
참갈견입니다. 자, 저희가 이것도 많이 봤죠. 여기 보면은 발색이 화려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그 피라미와 같이 그 한창 이제 혼인 철이 되면 혼인색을 띠는 그, 그 특징이 있고요.
혼인색을 띠죠. 음.
만경강과 전주천에서 볼 수 있는 물고기는 현재 참갈견이밖에 없다.
참갈.
자, 또 이제 돌틈 사이에 있는 물고기를 또 저희가 뺄 수 없습니다. 여기 보면 주변에 돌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 꺽지가 바로 그 돌틈 사이에서 숨어서 먹이 활동하는 물고기예요.
전주천에서의 꺽지의 의미는?
그만큼 이제 수질이 회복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꺽지가 돌아온 이유.
아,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어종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전주천이 돌아온 거군요.
아, 네, 맞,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물고기를 볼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전주천이 회복됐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저희가 가장 많이 봤던
네. 아, 그거는 이제 얼룩동사리죠.
아, 얼룩동사리.
어, 이것도 동물도감에서는 그때 왜가리 편에서 딱 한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꺽지와 마찬가지로.
아,
동사리는 우리나라의 토종 어종인데요. 역시 물 맑은 전주천을 보금자리로 삼고 살고 있었네요.
그 얼룩동사리랑 동사리랑 구분할 수 있는 요인이, 얼룩동사리는 이렇게 머리하고 이 옆에 그 얼룩 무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동사리는 보세요. 어때요? 무늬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머리 쪽에 그 줄무늬가 별로 안 보이고, 음, 꼬리까지.
음.
그 보통 보면 검은색 무늬가 한 세 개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네네.
네.
여기 있는 동사리는 특이하게 가운데에 있는 예, 그 줄무늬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두 개. 음.
그래서 두 개만 보이는 특징이 있네요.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참여를 한번 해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네. 어, 저는 전주천이 지금 봐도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요. 일 년 후에 전주천이 궁금해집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관리를 어떻게 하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 그 보고가 저는 이 시작점이 오늘 동물도감에서 했던 이 시작점이 아마 내년에 아마 다른 느낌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건 저도 내년에 한번 잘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성우 씨, 만경강에서 하다가 전주천에서 오늘 촬영했는데 느낌.
네네. 근데 이것을 굳이 구분지어서 설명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만경강이 본류지만 본류만 그 중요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 지방하천들이 다 곳곳에 다 있거든요. 고산천도 있고 또 그리고 지금 여기 우리가 현재 있는 전주천, 또 삼천, 다양한 관점에서 봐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진짜 전주천에서 아침부터 막 열두 시가 넘은 시각입니다.
<laughs> 네.
예. 고생을 했는데 여기서 마무리하시죠.
네.
네, 배고픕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연과 사람의 전북 동물도감
행복한 공존, 전북 동물도감 안녕.
동물도감.
안녕.
잡아서 자, 꺽지입니다. 꺽지.
여기 보시면 돼요.
전주천 꺽지.
여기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오, 오, 근데 들어갔어요 안에. <laughs> 어, 봤어요? 야.